여러분, 온도파이낸스 차트 갖고 왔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한테 정말 큰 실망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그거를 참지 못한 채 여러분 어떤 모습을 보여주셨죠? 이 1,500원 선을 제가 강하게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지 않으면은 추격 매수 하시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어떻죠? 이때 나왔던 거래량과 이때 나왔던 거래량의 이 차이가 보이십니까? 이 거래량 차이가 얼마나 큰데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시고 진입하셔서 아, 고점에서 물렸습니다. 어떡할까요? 라고 저희 커뮤니티에 문의가 너무 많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돈을 잃는 이유는 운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시장이 어려워서도 절대 아니고요. 우선 제 영상을 보시고 특히나 제 커뮤니티까지 들어와 계신데도 어리석은 희망을 품으시고 혼자서 아무런 정보와 근거 없이 진입하셨기 때문에 왜 여기서 가격이 하락하는지도 모르시고 가격이 갑자기 훅 떨어지니 무서워서 패닉 셀 해버리시는 이러한 모습을 너무나 자주 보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이제는 화가 날 정도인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만 끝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왜 돈을 이번 시장에서 잃을 수밖에 없었는지, 언제 다시 한번 이 시장의 상승이 나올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영상 끝에는 과연 이 지옥 같은 상황을 어떻게 탈출할 것인지 그거에 대한 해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불구하고 이걸 따라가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끄시고 편안하게 혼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시청 이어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